사람들은 행복을 보험처럼 나중에 쓸 거라 생각하지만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냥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는 것이 최고의 삶이 아닐까요? 여기 구십이 세 할머니의 뼈있는 인생 조언을 들어보겠습니다.
아야, 너 늙으면 제일로 억울한 게 뭔지 아냐? 주름? 아니야. 돈? 그거 좋지. 근데 그것도 아니야. 이 할미가 진짜 억울한 건 나는 언제 한번 놀아보나. 그것만 보고 살았는데. 지랄. 이제 좀 놀아볼라 치니 다 늙어버렸네. 아야. 나는 마지막에 웃는 놈이 좋은 인생인 줄 알았다. 근데 자주 웃는 놈이 좋은 인생이었어. 젊은 사람들 말맹키로 타이밍인 것이여. 인생 너무 아끼고 살진 말어. 꽃놀이도 꼬박꼬박 댕기고. 이제 보니께 웃는 것은 미루면 돈처럼 쌓이는 게 아니라 더 사라지더라.